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두 분께 트랜스포머 디팬더 두 개씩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카소울이었나? ASL에서 개최를 한 팝업 행사에 다녀왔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할 만한 제품이 또 뭐가 있을까 구경을 하던 중에 너무나도 귀염뽀짝하고 거기에다가 심지어 이걸 다 모으면은 합체까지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야, 이건 나도 해야 되겠다. 오늘 영상 바로 트랜스포머 갤럭시 버전 디팬더 1 랜덤 박스입니다. 요 안에는 이제 트랜스포머 1탄 애들이 랜덤으로 나오는 랜덤 박스고요. 랜덤 박스면 뭐다? 시크릿 레어가 존재를 한다. 레어를 일단 뽑아야 됩니다. 여기까지였으면은 뭐 귀엽네 이랬을 텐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총 4탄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1탄, 2탄, 3탄을 다 모으면 합체가 된다고 합니다. 와우. 요즘에 트랜스포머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그런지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 그리고 종류, 시리즈들이 너무 다양해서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시고 그 중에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 뭐다? 영상 좀 제발 봐주십시오. 블로키에서 출시된 랜덤 박스고요. 안에는 이제 요런 다양한 트랜스포머 애들이 나온다. 흑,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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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짜잔! 와, 저는 일단 세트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저는 한 8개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12개입니다. 12개. 세트로 구매를 했을 때 요 박스 안에 요런 대형 캐릭터 카드도 들어있습니다. 와, 오, 와, 박스 너무 이쁘다. 지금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이 나오는 거죠. 읽어야 되는데 글씨가 너무 작아. <laughs> 잠깐, 글씨가 안 보이는데요? 일단 옵티머스 프라임 파이어 파워, 옵티머스 프라임 파이어 파워가 일단 레어, 메가트론 퓨리 아머드 시크릿, 요 두 개가 이제 시크릿입니다. 144분의 1의 확률. 이게 대시크릿. 그 다음에 소시크릿 같은 경우에는 144분의 5의 확률. 한 박스의 가격이 제가 찾아보니까 한 3,700원 정도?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너무 귀여운데, 이거를 혹시 모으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 박스를 사지 마시고 세트로 나중에 합체할 수 있는 요거 초록색깔 얘네들이 나오거든요. 또 뽑기 너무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뽑는 재미, 이거를 나중에 다 모았을 때 합체하는 재미까지. 재밌는 거는 야무지게 싹 다 넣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이게 <laughs> 사실 흔들어서는 알 수가 없어.
자, 하나, 둘, 제발 시크릿! 셋! 뭐야? 오! 와! 일단 스캐빈저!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네. 스캐빈저! 코인 카드! 설명서! 포크레인 하나 나왔고요. 오, 이게 나중에 합체를 해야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딱딱 걸리게 기어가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맞죠? 오. 이거 뭐야? 소리가 달랑달랑 거리는 소리가 안 나는데? 뭐가 들은 거지? 지금 소리가 잘 안 난다는 얘기는, 그렇다는 얘기는 로봇은 아닌 것 같아. 이거 옵티머스 트럭 아닐까? 과연 제 예측이 맞을지. <laughs> 오, 뭐야? 진짜 완전 통짜로 들었는데? 어? 썬더 크래커! 와, 전투기 나왔습니다. 대박. 다음. <laughs> 제발. 제발요. 와, 근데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사실 조립이 좀 까다로운 것들은 다 하나씩 조립하고 하려면 진짜 힘들거든요? 조립이 한 10초 걸리나? 과연. 오! 이건 로봇이다. 갑니다. 과연. 오! 와! 이거 뭘 것 같나요? 옵티머스 프라임 같은데? 아닌가? 이게 옵티머스 프라임이 세 가지거든요. 시크릿에 옵티머스 프라임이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 버전이 여기 밑에 있습니다. 누가 봐도 일반 버전인데? 와, 심지어 여기에 무기도 있습니다. 와, 퀄리티 무엇. 이거 도색을 이게 스티커로 안 돼 있고 하나하나 다 도색이 돼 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옵티머스 프라임이다. 아, 그냥 일반 버전 옵티머스 프라임이네. 제발 제발 시크릿 하나만 나와라 제발. 오, 뭐야? 우와! 아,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나왔네. 우리 뭐 카드로 따지면은 SAR이 나와야 되는데 SR이 나왔다, 뭐 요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많이 까본 게 아니기 때문에 박스당 이런 식으로 레어가 하나씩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추가로 더 나오진 않겠지? 설마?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바로바로 끼우기만 하면 돼요.
짜잔, 메가트론. 와, 그러니까 이거 <laughs> 세트로 다 먹으려면 한 박스 갖고 안 되네. 1탄은 <laughs> 망한 것 같습니다. 원하는 게 안 나왔어요. 이 시크릿이거든요. 와우. 아, 레어 안 나오겠죠 이제? 오? 뭔가 두툼한데? 우와! 아니 이게 몸통만 해가지고 와 이거 레어인가 했는데 아, 트럭이네. 짜잔, 옵티머스 프라임 트럭 변신 전 모습입니다. 와, 근데 이게 <laughs> 대박이야. 이거 뭐야? 이게 여기 위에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거 완전 귀요미네. <laughs> 이거 퀵보드 모드가 됩니다. <laughs> 실화입니까? 이거 실화냐? 킥보드 모드. 와, 이게 이렇게 같이 놔야 되네. 너무 이쁜데? 맞죠? 오, 뭐야? 아, 짜잔, 범블비 나왔습니다. 대박. 제발 레어 하나만 더 주십시오. 제발. 짜잔, SG 사이드 와입. 다음. 제발. 짜잔, 썬더크래커 로봇 모드입니다. 지금 요렇게 두 개 모았고요. 한 박스 세트로 사면은 12개가 들어있으니까, 아니 까는 재미도 있네. 아! 짜잔. 와, 마지막 세 박스입니다. 제발요. 일단 안 나온 게 스캐빈저 로봇 모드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 이게 나와야 되는데. 오, 뭐야? 우와! 이거 나왔습니다. 이거 아이론하이드! 아이론하이드! 코인! Real gold coin! 와, 대박. 아, 이 아이론하이드 일단 클리어 버전이고요. 코인이 하나가 들어있는데 <laughs> 랜덤 안에 랜덤인가? <laughs> 이 셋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건가 봐요. 저는 일단 메가트론 나왔거든요. 메가트론. 그리고 옵티머스 프라임하고 옵티머스 프라임 그 트럭 모드, 이렇게 세 가지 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발.
브릴리언트 범블비! 와, 마지막 한 박스 제발 너도. 아, 역시. 짠! 스캐빈저! 여기 요 포크레인까지, 포크까지 야무지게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요거랑 요렇게 브릴리언트 범블비, 글리터링 아이론하이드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12개는 기본으로 일단 나오는 애들이고요. 거기에 이제 시크릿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데 저는 요 시크릿이 나왔네요. 와우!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짜잔! 와, 요렇게 캐릭터 코인이 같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트로 구매를 했을 때 요 대형 카드가 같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카톤으로 구매를 했을 때 제 생각에는 레어가 하나가 나오는 것 같아요. 망한 거죠? 네, 요거 둘 중에 하나가 나왔어야 되는데 저는 요거 스페셜 메가트론 스페셜 갤럭시 타입이 나왔고요. 네, 요게 나왔고요. 아이론하이드가 하나씩 들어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코인, 저는 그래서 요거 메가트론이 나왔고요. SG 사이드 와이프 프로울, 요거 스캐빈저, 네, 한 카톤을 사면 이 스캐빈저 두 개는 무조건 포함이 되어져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범블비 카 포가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브릴리언트 범블비, 야, 이거 멋있죠? 골드 버전 썬더크래커 전투기, F-15 전투기하고 로봇 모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옵티머스 프라임, 심지어 요 옵티머스 프라임은 이렇게 위로 올리면 퀵보드입니다. 짜잔! 옵티머스 프라임이 옵티머스 프라임 탔다. 와, 이것도 나 자극하네. 2탄 한번 다음 영상으로 또 뽑기 도전해보도록.